자, 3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3번 문제는 자, x의 크기를 구하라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 문제를 보자마자 이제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냐 하면 원 밖의 한 점 P에서 원의 접선을 두 개를 긋습니다. 자, 원의 접선을 두 개를 그으면 이 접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과 원의 중심에서 접선까지 연결한 선, 원의 중심에서 접선까지 연결한 선이, 자, 얘는 좀 안 이쁘네. 자, 원의 중심에서 접선까지 연결한 선이 접선과 수직으로 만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요. 얘를 그냥 기계적으로 보자마자 기억을 해야 됩니다. 이 사실을 기계적으로 기억해야 돼요. 이게 첫 번째 개념이고, 두 번째 개념은, 자, 두 번째 개념은 뭐냐면 지금 이쪽에 무슨 각이 있니? 원주각이 있지. 이 원주각은 항상 원주각은 원주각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원주각의, 자, 원주각의 호가 누구인지 이렇게 반대로 따라가는 거야. 그랬을 때 얘가 바로 호의 길이가 되죠. 자, 호 AB에 대해서 원주각이 64도라는 것, 이거를 봐야 돼요. 자, 원주각이 64도면 바로 중심각이 몇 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? 원주각의 두 배니까 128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. 그러면 이 파란색 개념과 빨간색 개념을 <clears throat> 합치면 지금 우리가 사각형, 어떤 사각형이 우리 눈에 보이냐면, 자, 쌤이 한번 그려볼게. 사각형 AP, B, O가 보입니다. 사각형 APBO가 보여요. 자, 그랬을 때 이 사각형에서 지금 이쪽 각과 이쪽 각이 90도로서 합하니까 180도가 되잖아. 180도. 그러면 이 두 각을 합했을 때도 몇 도가 돼야 돼요? 180도가 돼야 되겠지. 그러니까 x 더하기 128이 180, 즉 x는 52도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